안녕하십니까. 관광영어 14주차 첫 번째 동영상입니다. 학기가 시작되면서 3월 달에 1월 달부터 코로나가 나타나고 개강을 연기하고 비대면 수업을 한 해 만에 날을 치다가 희망 고문 속에서 한 학기 마지막 동영상 강의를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학기를 마무리하면서 본의 아니게 특히 다른 과목이 아니고 이 영어 과목 때문에 제가 제일 속이 상한데요. 다른 과목들은 그래도 나름대로 원하는 바를 80% 정도는 전달을 했는데 이 관광 영어는 이 인터넷으로 수업을 하면서 원하는 바를 담당 교수로서 내가 아이들에게 해주고 싶고 전해주고 싶었던 바를 50%도 못 얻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는 미안하고 개인적으로는 되게 되게 속상합니다. 어쨌든 마무리를 할 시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 시작하기 앞서서 리포트를 먼저 내겠습니다. 리포트는 기말시험 일시 몇 교시, 그러니까 몇 월 며칠 몇 교시에 어느 강의실에서 시험 보는지를 정확하게 명시해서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거는 학과 홈페이지에도 있고 조교 선생님하고 대화를 한 결과 이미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다 갔다고 얘기를 하는데 문자를 못 받으신 분들은 학과 홈페이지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강의실이 둘로 나누어지기 때문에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제 강의실을 찾아가지 않으면 굉장히 혼란스러운 일이 생깁니다. 자, 하시고요. 그 다음에 시험이 끝나고 특별한 일이 없는 한 3일 이내에 개인적으로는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성적 입력을 완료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성적 공고 기간에 성적 확인을 하시고 본인의 성적에 이의가 있으신 분은 저한테 이메일을 보내시면 됩니다. 이메일을 보내시는 이유는 여러분이 불쑥 제 연구실을 찾아오시면 제가 24시간 여기에 상주하고 있지 않죠. 외부의 자문회의도 가고요. 심사도 하러 가고요. 또 인터뷰도 하러 가야 되고 여러 가지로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찾아오셔도 못 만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그런 경우를 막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저한테 이메일을 보내실 때, 단 이메일로 교수님 제가 출석 몇 점, 기말고사 몇 점, 뭐에 감점 그런 것 좀 알려주세요 하고 이메일을 보내시는 분이 특히 저하고 처음 수업하시는 분들 중에는 가끔 있습니다. 그런 이메일에는 일체 대답을 안 합니다. 여러분은 개개인이니까 그런 이메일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과목을 담당하는 교수 입장에서는 제가 이번 학기 제 강의의 수강생이 대략 300명 정도 됩니다. 그 300명에게 일일이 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기말고사를 일주일 당겨보고 기말고사 기간에 여러분들을 강의실로 불러서 다 공개를 했으나 학교에서 문제가 있다고 그러고 또 개인정보 어쩌고저쩌고 하는 바람에 한 10여 년 전부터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신에 여러분들한테 권리를 최대한 보장을 합니다. 여러분 성적에 부당함이 있다거나 뭔가 오류가 있다고 생각되시면 저한테 이메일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메일을 보내실 때는 학과, 학번, 학년, 이름 명확히 해서 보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이게 원론에서도 똑같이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탁과생이 있어서 이 과목에서 언급을 합니다. 참고로 저한테 이메일을 보내신 분들은 대부분 답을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몇몇 분들은 답을 못 받으셨을 겁니다. 이메일 보낸 지 꽤 됐는데 그거는 이메일을 읽었으나 답을 안 했습니다. 이유는 교수님 출석 리포트 한 번 안 내면 몇 점 감점이에요? 답 안 합니다. 학과, 학년, 학번 무슨 과목을 수강한다고 얘기를 안 하면 일체 답을 안 합니다. 반면에 그걸 하시고 하신 분들은 참으로 상세하게 친절하게 나름대로는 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말 성적 확인을 위해서라도 할 때도 그렇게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2학년들 중에는 처음으로 저하고 수업을 하시면서 이제 다음 학기에 또 수강 신청을 하셔야겠죠. 근데 이 과목은 필수이기 때문에, 이 과목도 필수가 아니군요. 영어 같은 경우도 힘들었겠지만 다음 학기 과목은 여러분은 저하고 관광자원 해설론이라는 과목을 하시게 될 겁니다. 원하시는 분 안에서 그 과목은 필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수강 신청 때가 되면 또 이메일을 보냅니다. 수강 늘려주세요 뭐 하고 난리를 치는 이메일을 많이 보내는데 일체 답하지 않습니다.
교수님 뭐 이렇게 빡빡하게 굽니까? 뭐 갑질하는 것도 아니고. 근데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인원을 충분하게 여유를 두고 인원을 설정을 해 놓으니까, 맥시멈으로 해 놓으니까 무슨 일이 생기냐면, 관광과 학생은 수강신청을 늦게 해서 못 들어오고 다른 과 학생이 많이 들어옵니다. 뭐 독문과, 음악학과 뭐 그런 분들을 무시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 놓고 전공인데 못 들어서 어떻게 하고 울며 불며 하죠. 강의 환경이 제대로 이루어지지가 않죠. 그래서 정해진 인원에서 대기까지가 아마 될 것 같, 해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구구절절이 뭐 PC방에 갔는데 고장이 났어요, 뭐 보내실 필요 없습니다. 제발 미리미리 수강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됐고요. 성적에 관한 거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성적은 출석 20점. 그래서 출석은 리포트를 안 내시면 결석입니다. 그런데 리포트 한 주에 리포트가 한 개가 나가죠. 한 주는 3시간, 3학점이기 때문에 3시간으로 강의가 짜여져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고로 리포트를 한 번 안 내시면 3시간 결석이 되어서 6점 감점이 됩니다. 그거는 처음에 여러분에게 나눠드렸던 강의 운영 규정에 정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6점 감점이고요. 그 다음에 이 과목은 중간고사 없어졌기 때문에 기말고사는 지금 80점 배점입니다. 80점 배점을 할지 60점 배점을 할지는 아직 시험 문제를 안 냈습니다. 60점 배점을 하는 경우는 뭐 20점은 그냥 공통적으로 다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저한테는 그 점수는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저는 어쨌든 이 등급을 매겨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객관적으로 누가 와서 따져도 공정하게 할 수 있는 등급을 매겨야 되기 때문에 그 서열만 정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영어 같은 경우는 해마다 그 서열이 무리 없이 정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80점 배점을 기준으로 하고요. 그 중에 신문기사 문제가 규정에 의하면 두 문제 정도 10점 배점은 나갈 수 있는데, 또 신문기사를 검색을 해보니까 그닥 많지가 않아서 네 과목에 내야 되기 때문에 겹치지 않게 어쨌든 아직까지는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할 거고요. 시험 범위는 지난 시간 얘기한 대로 관광 영어 오늘까지 나가는 거하고 동화책은 신데렐라만 하고, 그 다음에 뭐죠? 노래 5곡, 노래 5곡 했죠. 합성 영어 하면서 5곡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과목에 대해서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떤 분이 질문을 하셨어요. 이메일로 답을 질문하셔서 답을 했는데, 교수님 한국어로 내시고 영어로 답을 쓰는데 그게 원형만 나오나요? 아니면 뭐 과거형도 나오나요? 그렇게 했는데 뭐 둘 다 가능합니다. 교재에 있는 걸 위주로 하나. 그래서 원형 단어를 알면 그것까지 알아야 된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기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clears throat> 시험 범위는 파트 3, 파트 2 호텔 서비스, 여러분 교재로는 100페이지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드링크 어쩌고저쩌고 하는 것까지 했죠. 오늘은 97페이지부터 읽어가면서 조금 하고 마지막에는 방학을 보내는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그런 얘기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97페이지입니다. Useful expression. I'd like to make a reservation at your hotel. 똑같은 얘기 반복하는데요. I'd like to 뭐뭐 하고 싶다고 그랬죠. 영어는 끊는다고 그랬어요. I'd like to 뭐 하고 싶은데 I'd like to make a reservation. 예약을 하고 싶다는 거죠. At your hotel, 니네 호텔에. 뒤에다 또 붙이면 today 아니면 now. 자, I'd like to make a reservation at your hotel now. 그러니까 판단이 되시겠지만 기본형을 알고 바꿔치기 substitution 하면 됩니다. 원래대로 하면 여러분들 중에 상당수는 영어 발음 기호를 못 읽습니다. 그래서 발음 기호 읽는 법도 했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1, 2, 3, 3, th 발음하는 거 여러 가지를 했어야 하는데 뭐 인터넷상으로는 어렵습니다. 속상한데, 그러나 최소한 끊어 읽기, 끊어서 집어넣기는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얼마나 제 말씀을 잘 따라오셨는지 모르겠으나 집에서 영어를 섞어서 쓰라고 했던 걸 해보신 분들은 영어 이렇게 하면 되네 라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지셨을 거라고 믿죠. 어쨌든 다음 2번. 많죠. 많으니까 건너뛰면서 합시다. 3번. Can you recommend me a hotel in the city?
Can you 뭐뭐 할 수 있니? 뭐 할 건데? Can you recommend me? Can you recommend me? 나한테 추천할 수 있니? 됐죠? 거기까지만 끝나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거기까지 끝났다면 저쪽에서 묻겠죠. What? 하고 뭐? 뭐 추천하라고 묻겠죠. 보세요. Can you recommend me a hotel in the city? 자, 그러면 광주에 놀러 가려고 그래요. 야, 광주에서 맛있는 식당 알아? 우리말을 그대로 번역을 하면 you know 어쩌고 저쩌고 해야 되겠죠. 너 아니? 하고 do you know? 하죠. 이 표현을 같으면 Can you recommend me 식당 a restaurant at 광주? 그죠? 만약에 바꿔서 야, 영어 공부하기 좋은 책 있어? 너 뭘로 공부해? 그러면 Can you recommend me a book, a English book? 끝. 됐죠? 바꿔넣기 자꾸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법적으로 맞는지 틀리는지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은 아직 문법적으로 맞는지 틀리는지를 따질 만한 급이 안 됩니다. 그 급은 교수님 개무시합니까? 아니요. 그 급은 영어를 잘하면 그때 따져도 늦지 않습니다. 그리고 문법은 대화를 많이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터득이 됩니다. 우리말을 배울 때 문법 먼저 형용사, 명사 그런 거 안 배우지 않습니까? 밥, 배고파. 딴 짧게 짧게 하죠. 그 다음에 좀 배고파, 밥 줘요. 길어지죠. 그거 똑같은 이치입니다. 다음 5번. Don't you have any vacant room? Don't you have? 너 없니? Vacant, 빈, room, 빈 방 없니? 이거는 do you have any room? Do you have room? 해도 되죠. 근데 don't you have는 부가의문문식으로 부정문으로 물어보는 거죠. 방 없어? 하고 묻는 거죠. 야, 우리 커피 마시러 가자. 그런데 너 돈 없어? 뭐야? Don't you have some money? 그죠? do로 물으면 Do you have money? 되죠?
7번. We have a lot of vacant rooms. 우리는 빈 방이 졸라 많아요. 갑자기 졸라라는 말을 쓰니까 생각나네요. 졸라가 우리 아들이 고등학교 때인가 졸라 어쩌고저쩌고 그러길래 그 자리에서 그냥 줘 패버렸거든요. 어디 새끼가 아버지한테 그딴 말을 써, 이 새끼야. 그러니까 아들이 그러더라고. 뭐 나쁜 말 아닌데요. 뭐 새끼야, 그거 나쁜 말이잖아. 그랬더니 아들이 하는 말이 한참 울다가 매우 많이 뭐 그런 말이래요. 어, 그러냐? 미안하다. 되게 미안하더라고. 근데 어쨌든 제 세대에서 그 말은 되게 듣기가 어려웠어요. 자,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언어는 바뀐다는 얘기죠. 팝송 같은 거 할 때도 해봤죠. 그죠? 그러니까 끊임없이 바뀌어요. 말은 바뀌어요. 짜장면을 짜장면이라고 하고 자장면 하던 시절도 있었어요. 지금은 둘 다 맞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짜장면도 맞고 자장면도 맞고. 표준어라는 것도 시대에 따라 바뀌어요. 뭐 영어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그 틀에 너무 구애를 받지 말고 자꾸 듣고 씹으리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됐고요. 그 다음에 9번. Do you expect to stay here for some time? Do you expect, 기대하니? To stay here, 여기에 머물기를 기대하니? For some time, 언젠가 여기 머물래? 그죠? 끊어지죠. 그러니까 영어는 kiss라고 그랬죠. K I S S. Keep it short and simple. Keep it short and simple. And 안 하죠. And 해버리죠. 그죠? 짧게 짧게. 11번. The room is just in a mess. 여기 mess는 그냥 엉망이란 얘기예요. The room, 그 방은 이다 is just in a mess. 아우, 지금 엉망이야. 그죠? 아마 오늘 오후에는 여러분이 시험을 보게 될 강의실도, 아, 지금 소리가 들리네요. 코로나 사태 대비해서 좌석 배정을 따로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게 안 되면 굉장히 mess하겠죠. 엉망이 되겠죠. 대혼란이 일어날 겁니다. 그죠? 다음에 13번.
Something is wrong with the television set. Something is wrong. 거기서 끝나는 거야. Something is wrong. 뭔가 잘못됐어. 근데 뭐에서 잘못됐어? With the television set. 텔레비 세트가 잘못된 거야. 그죠? Something is wrong with the chair. 저 의자 뭔가 이상한데. 그게 맞냐고? 따지지 마. 그대로 해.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내가 하다 보면 다른 게 들려요. 그럼 그때 고치면 되는 거예요. 교수님, 이 전치사 맞아요? 안 맞아요? 뭐 그런 거 따지지 말라고요. 그런 거 따지다가 죄송합니다. 당신 영어가 그 모양이 된 거라고. 맨날 문법부터 하다 보니까. 제가 그랬죠. 저는 영문과를 나오지도 않았어요. 영어 교육학을 전공하지도 않았고요. 그랬던 제가 관광 영어라는 과목을 개설을 했던 이유는 뭐냐면 처음엔 안 했죠. 관광 영어, 영어가 필요해서 관광 영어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외래 강사를 초빙해서 썼어요. 네, 반응을 보니까 맨날 문법하고 그런 것만 하더라고요. 근데 내가 공부할 때도 본인 스스로 유학 가려고 중고등학교 때 공부를 했고 대학 때 공부를 했고 유학 가려고 공부를 했고 또 내가 유학을 가서 우리 애들을 가르쳐 봤고 또 중간에 안식년으로 외국에 있는 대학에 교환교수로 가서 거기서 또 우리 아들이 중학생인 우리 아들을 데리고 가서 또 그 아이에게 영어 환경을 만들어줘 봤고 했을 때도 한 번도 문법을 가지고 한 적은 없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말을 많이 하는 겁니다. 생각하면서 내가 아는 단어로. 그래서 단어 시험을 봅니다. 지금 의외로 여러분들은 단어 시험이라고 그러니까 뭐 그 별거야. 그런데 시험을 봐보면 현격하게 차이가 나요. 100점 만점에 50점이 안 되는 사람이 반이 넘습니다. 예, 예년에 보면. 모르죠. 또 올해는 어떻게 될지. 정확하게 단어를 모르더라고요. 단어를 많이 아는 사람이 영어를 잘 합니다. 학기 초에도 얘기를 했지만 초등학생하고 대학생한테 무역 분쟁이라는 게 뭐냐고 물어보면 초등학생은 얘기를 못합니다. 그러나 대학생은 무역이라는 단어를 알고요, 분쟁이라는 단어를 알기 때문에 뭐 국가 간에 서로 뭐 수출 수입을 통해서 물건을 주고받고 할 때 약간의 다툼이 생기는 거 아닐까요? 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러나 초등학교 3학년은 무역은 알아도 분쟁을 모를 수도 있죠. 또 역으로 될 수도 있고. 그러면 답을 못합니다. 그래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단어를 강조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 14주차 첫 번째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리포트는 제시를 했습니다. 제 날짜에 제출하십시오.